홈쿡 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비트 장아찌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비트 장아찌는 담아서 한 일주일 정도만 돼도 먹을 수 있고요. 그냥 만들어서 이거는 냉장고에 넣으셔야 되거든요. 그렇게 짜지 않게 해요. 그러니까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반찬 없으실 때 몇 쪽씩 꺼내서 납작납작하게 썰어서 오이지 무치는 것처럼 무치면 돼요. 다른 거 뭐 넣을 것도 없고요. 그냥 참기름 깨소금 넣고 파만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무치시면 돼요. 한번 비트 장아찌 해보겠습니다. 먼저 비트가 지금 이거 세 개예요. 세 개를 써는데 너무 얇게 썰지 마시고 일 센티미터 조금 넘게, 뭐 일 센티미터도 괜찮고 일 센티미터 조금 넘는 것도 괜찮고 이렇게 도톰하게 이걸 썰어서요. 소금은 겉에다 이렇게 소금을 발라요. 발라서 이렇게 집어넣어 주세요. 처음에는 담을 때 이렇게 넓적한 통, 뒤집기 좋으라고 넓적한 통에 담으셨다가 나중에 이제 보관하기 좋은 용기로 한번 바꿔서 냉장고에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소금을 넣으면은 짤 것 같잖아요. 안 짜요. 물이 여기서 굉장히 많이 생기거든요. 물은 별도로 넣지 않는데 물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짜지 않아요. 그러니까 소금은 어느 정도로 넣냐면요. 비트 하나에다가 물엿을 한 컵 넣으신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소금은 반 하시면 돼요. 지금 이게 비트가 세 개고 소금은 지금 한 컵 반이에요. 한 컵 반을 이렇게 넣으시고요. 지금 이거 한 컵 반을 대놓은 건데 조금 남길게요. 이렇게 놓고 짤 것 같지만 짜지 않아요. 이렇게 하고요. 여기다가 이제 넣으시면 돼요. 소주는 소주를 한 컵 넣으세요. 소주를 한 컵을 넣고 물엿은 비트가 세 개니까 물엿이 세 개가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물엿을 세 개 넣습니다. 물엿 하나 넣고요. 물엿 두 개 이렇게 위에다 그냥 이렇게 얹으시면 돼요.
이렇게 물엿을 지금 세 개에다 세 컵을 넣잖아요. 그러면 달 것 같은데 안 달아요. 짜지도 않고 달지도 않아요. 오히려 무칠 때 저는 설탕을 약간 넣고 무쳐요. 이렇게 물엿을 이제 놓잖아요. 이렇게 놓고 뚜껑을 덮어 놓으세요. 이렇게 덮어 놓고 이렇게 덮어 놓고서 한 시간 있다가 뒤집어 주세요. 그리고 이제 하루에 이제 한 시간 있다 뒤집고 자주자주 이제 한 서너, 서너 번 앞뒤로 뒤집어 주세요. 그러면 소금이 녹고 물이 비트가 잠길 정도로 물이 생겨요. 그렇게 된 다음에 내가 이제 원하는 통에 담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 이거 비트 장아찌를 해서 이제 이렇게 해놓고 지금 요거는 담근 지 삼 개월이 된 거예요. 삼 개월이 된 건데 이거를 갖다가 이제 삼 개월이 된 건데 물이 이렇게 잠길 정도로 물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비트가 쪼그라들어서 이렇게 돼요. 그럼 짤 것 같은데 안 짜요. 그래서 그냥 이거를 건져서 특별히 헹구지 않고요. 그냥 나박나박하게 썰어서 참기름 깨소금 넣고 파만 넣고 무치시면은 비트 장아찌 반찬이 한 가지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담아서 비트를 두툼하게 썰어서 거기다가 소금을 굴려서 담고요. 소금은 비트 하나에 그러니까 한 반 컵 정도 생각하면 되는데 지금 세 개에서 세 컵에서 소금을 좀 남겼으니까 반 컵을 조금 못 넣은 거죠. 그렇게 넣고 소주 한 컵 넣고 물엿을 비트 하나당 하나씩 넣으세요. 그러니까 세 개를 넣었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넣고 한 시간 있으면 벌써 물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뒤집어주고 뒤집어주고 한 세 번, 네 번 뒤집어주면은 이렇게 돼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런 이제 내가 원하는 통으로 옮기셔도 되고 그냥 두셔도 되고요. 그렇게 하고 그냥 삼, 사 일 있으면 먹어도 돼요. 그래서 저는 이거 지금 삼 개월 된 건데요. 이렇게 해서 꺼내서 얄팍하게 오이지처럼 썰어서 무쳐서 그렇게 드시면은 맛있는 비트 장아찌 먹을 수 있고요. 이거는 이제 그렇게 짜지 않기 때문에 담아서 이제 그 다음 날서부터는 냉장고에 넣으셔야 돼요. 그렇게 하고 이제 드시면 돼요. 비트 장아찌 만들기도 쉽고 또 밑반찬으로도 좋으니까 한번 담아보세요. 네, 지금 비트 장아찌를 담은 지 한 시간이 됐어요. 그랬더니 벌써 물이 이렇게 많이 생겼어요. 한 두 번 정도 더 뒤집어주면은 이거보다 물이 이제 비트가 완전히 잠기게 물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이제 냉장고에 보관하시면서 필요하실 때마다 몇 쪽씩 꺼내서 썰어서 이렇게 썰어서 무쳐 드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무치는 거는 이게 지금 달지도 않고 그렇게 짜지도 않고 그래요. 그러니까 건져서 그냥 이렇게 송송 이렇게 얄팍얄팍하게 오이지 썰듯이 그냥 썰으셔서요. 그냥 넣고 파만 넣고요. 파. 근데 이게 올리고당을 많이 넣었지만 물이 많이 생겨서 달지 않거든요. 설탕을 작은 술로 하나 넣을게요. 그리고 깨소금, 참기름 넣으시면 돼요. 고춧가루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무치시는 거예요. 밑반찬 없을 때 이렇게 하시면은 비트 장아찌 그래서 드시면은 반찬 없을 때 한 가지씩 쓰시면 좋죠. 이렇게. 비트 장아찌 완성되었습니다.